어, 되는 건가? 뭐 스트리밍이 되네. 아, 신기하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맞추고, 아, 오케이. 자, 시스템을 한번 하나씩 소개를 해볼까요? 잘 들리십니까? 잘 들리시나요? 네. 두 분이 실시간으로 보고 계신데 잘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시험 방송이어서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잘 들리시면 밑에 댓글로 입력해 주시면 돼요. 댓글로. 자, 이거는 이제 유튜브로 나가는 거고 지금 두 개를 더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인스타로 지금 방송이 될 겁니다. 같은 채널로 할 수 있는지는 한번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잘 보이시나요? 지금 하나의 웹캠으로, 아, 하나, 하나 웹캠으로 지금 두 개의 채널 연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페이스북으로 가능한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라이브 방송 대기 중이라고 뜨고 있는데 하, 처음이어가지고 어떻게 방송해야 되는지 좀 난감한 상황이고, 일단 세팅이 되면 방송을 또 하는 걸로. 자, 대기 중인데 어떻게 방송을 시작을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어, 설명을 쓰면 되는 건지. 어, 지금 유튜브랑, 어, 유튜브랑 페이스북이랑 그 다음에 아, 오케이. 아, 자, 지금 방송이 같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페이스북이랑 유튜브를 같이 보는 분이 계시면 방송이 되는지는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송하기를 누르고 어, 제목을 유기농 풋귤 라이브 방송이라고 방송하기를 누르면 오케이. 그러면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유튜브로도 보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똑같은 웹캠으로 페이스북도 어, 똑같은 방송으로 페이스북도 보이는 것 같고요. 어, 보이시나요? 예. 자, 웹캠으로 지금 두 곳에서 송출이 되고 있는데, 어, 하나는 유튜브로 방송을 하고 있고 실시간으로. 목소리 잘 들립니까? 혹시 돌, 어떤 분이 한 분이 보고 계신데 어떤 분이신지 <laughs> 모르겠는데 잘 들리면 잘 들린다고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페이스북도 어, 지금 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어, 잘 들리시는지 댓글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또 한 개의 채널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또 한 개의 채널은 바로 이 아이패드로, 아이패드에 있는 또 하나의 카메라를 가지고 한번 방송을 해볼 겁니다. 얼굴 너무 크게 나오네. 얼굴 너무 크게 나오는데 <laughs> 깜짝 놀라죠. 자, 이것도 라이브로 한번. 그러면 지금 라이브가 세 개네요. <laughs> 신기하네. 예. 하나는 얼굴이 뒤딱 크게 나오는, 소리 잘 들리는지 모르겠지만 뒤딱 크게 나오는 인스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페이스북. 페이스북에는 지금 보고 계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유튜브는 계속 한 분이 보고 계시네요. 어, 반갑습니다. 손 흔들죠. 우리 빌라드 마리님 반갑습니다. 어, 지금 인스타랑 유튜브랑 그리고 페이스북이랑 세 군데서 동시에 방송이 진행되는 거거든요. 여기에 오늘 정말 중요한 어, 스마트스토어에서 상품을 올려놓고 바로 이 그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오늘 제일 중요한 숙제는 될지 안 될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최근에 이 네이버에서 이런 기능을 제시를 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네이버, 네이버에 원래는 셀렉티브에서 했었는데 지금 이제 연결이 됐거든요. 라이브 방송으로 연결됐어요. 앱이 이름이 바뀌었고 보시면 이렇게 바뀌어, 바뀌었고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기존의 스마트 스토어하고 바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방송을 하면서 바-, 방송을 보는 사람이 바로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이어서 굉장히 신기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들리시겠죠? 아무래도. 네. 자, 그러면 타이틀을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똑같이 유기농 공심채 유기농 풋귤 라이브라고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대표 이미지에 제가 찍었던 풋귤 영상을 한번 이렇게 입력할게요. 들어갔죠? 이렇게 들어갔죠? 그 다음에 태그를 상품으로 태그를 합니다. 자, 스토어에 들어가서 저희 상품 중에 이렇게 유기농 풋귤로 태그를 해요. 자, 이렇게 유기농 풋귤로 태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방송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아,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떨리긴 하는데, 자, 요 빨간 버튼이 바로 방송을 시작하는 버튼인데요. 아, 지금 요거 방송을 메인이 아마 얘가 메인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인스타에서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페이스북이나 어, 유튜브에서도 보실 수 있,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케이. 자, 삼, 이, 일 하면서 들어갔어요. 라이브를 시작합니다 라고 돼 있고요. 근데 이 라이브를 누가 볼까요? 어, 아마 이제 스토어에 가입되어 있는 분한테 알림장이 뜨는 방식으로 하거나, 안 그러면 지금 이제 유튜브나 페이스북 링크가 전달되는 식으로, 어, 될 건데요. 제가 이 링크를, 어, 페이스북이나, 어, 댓글 같은 데에 링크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볼게요. 아, 잠시만, 유알엘을 복사를 해서 어, 유알엘을 복사를 해서 이제 공유를 시-, 시켜야 되는데, 어, 이게 지금 방송 중이어가지고 <laughs> 이걸 방송 중이어서 카톡으로 갈 수 있는지, 어, 인스타에는 열려 있고요. 인스타에 댓글 한번 달아볼까요? 인스타에 지금 방송이 되고 있는 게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제 인스타에 들어왔는데 모르겠네요. 어, 그러면 페이스북에 어, 제가 방송하고 있는 페이스북에 링크를, 링크에 한번 남겨드릴까요? 어, 링크를 제가 한번 남겨드리면, 어, 잠시만요. 아, 복잡하네요. 자, 그러니까 지금 작업이 현재 여기 모바일로 방송하고 있는 걸, 어, 현재 모바일로 방송하고 있는 걸 이제, 어, 지금 제 개인 계정에 공유를 하는 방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라이브 방송 이렇게 공유를 한번 해볼게요. 자, 친구들만 우선은 공유를 한번 했고요. 자, 제주로 골프드 산림조합이신가요? 산림조합 들어오셨고, 일칠공칠일 님 인스타 쪽에 많이 보고 계시네요. 유튜브도 지금 보고 계시고. 그러면 지금 채널이 인스타, 유튜브, 그 다음에 페이스북 개인 공심채 계정과 페이스북 개인 계정까지. 그 다음에 스토어의 핵심은 지금 스토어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 라이브 방송 다섯 개 채널에서 지금 방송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지금 요 모바일로는 두 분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뭐 테스트는 이 정도 하고요. <laughs> 이제 좀 중요한 건, 얼굴을 왜 이렇게 많이 탔지? 음. 이제 중요한 건, 어, 이 풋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겠죠. 어, 얘가 지금 메인이 됐어요. 지금 여기 메인이 됐고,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이거를 보시려면, 이 방송을 보시려면 제 개인 계정에 지금 링크를 공유를 해드렸는데 거기를 한번 들어가셔서 어, 방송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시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지금 렌즈가 되게, 되게 많은데 오늘 이야기할 거는 바로 이 풋귤이죠. 풋귤. 자, 원래는 뭐 파랗다고 해서 청귤이라고도 많이 했는데 청귤이죠. 청귤. 청귤이라고 했는데 어, 청귤이라고 하는 품종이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청귤 말고 일본 품종이라고 할 수 있는 스타치, 영귤은 이제 맛을 봤는데 이 풋귤은 이제 지난해에 또 소개하고 판매를 하긴 했었거든요. 보통 이제 과일이나 이런 걸 보면 어, 과일의 이 미숙과일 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옛날에는 그 농산물을 먹을 때 어릴 때 먹는 방식, 그 다음에 완전 과숙해서 먹는 방식, 먹는 방식이 되게 다양했는데, 어, 이제 뭐 어찌면, 어찌 보면 과일로서 익기 전에 이제 이거를 먹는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지금 시청자들 일곱 명이나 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 과연 그러면 무슨 맛으로 먹냐 이게. 그러니까 이제 매실 같은 경우에도 뭐 청매라고 해서 왠지 품종이 있는 것처럼 얘기했지만 뭐 그건 아니고 뭔가 이제 효능 때문에 뭐, 먹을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이 신맛 때문에 뭔가 그 맛에 반해서 드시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거든요. 소리 잘 들리십니까? 혹시 저 친하신 분은 소리 잘 들리는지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뭐라고 댓글이 달렸는지는 아직은 뭐 안 달렸네요. <laughs> 그런 상황이고, 네. 그래서 이제 풋-, 풋귤이에요, 이게. 팔월, 원래는 작년에는 팔월 십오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한 달 동안 판매가 되던 게 올해는 이제 기간이 좀 연장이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풋귤이, 풋귤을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은 해야 되고, 너무 이제 작은 거는 여기에 이제 어차피 요-, 얘를 잘라가지고 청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하게 되는 건데, 너무 이제 작으면 즙이 나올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적당히 성장했을 때 팔아야 되는데 팔월 십오일부터 팔려고 하다 보니까 또 한 달이니까 너무 또 이제 짧다. 요렇게 돼가지고 지금은, 어 이제 그 한 달 보름 정도 판매 기간이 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그 이제 공심채에서 판매하고 있는 풋귤은 유기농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 그리고 크기도 어, 어른 숟가락 정도 이상, 지름으로 봐서, 봐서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기준이 될 것 같아요. 보통 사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은 뭐 많이 쓴다고는 하는데 사 점 오 센티미터 이상, 오 센티미터 이상의 풋귤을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풋귤이 아, 팔월 십오일, 팔월 말로 가면 갈수록 이게 커지기 때문에 안에 즙도 더 많아지고, 어, 당연히 이제 청 담으면 수분이 많이 생기겠죠. 그래서, 어, 이제 다른 청하고 조금 다르게 크면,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즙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초로 빨리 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핵심은 일주일 내에 요거를 청을 담아서 이제 부터 냉장 보관하면서 먹을 수 있는 거다. 그 초로 먹는 걸 좋아하는 거는 하시는 분은 그 이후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무릉외갓집. 아, 네. 우리 무릉외갓집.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무릉외갓집. 예. 어쨌든 이제 그 무릉외갓집에서도 지금 풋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어쨌든 이제 그 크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요거 청을 담는 기간에 대한 부분이 조금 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맛은 어떨까? 이게 이제 어제 딴 거거든요. 요거는 지금 출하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샘플로 한번 따봤어요. 촬영 때문에. 요거를 제가 한번 잘라볼까요? 자, 인스타로 보고 계신 분은 아마 요거 보이실 것 같고. 자, 도마도 새로 샀어요. 방송한다고. 그 다음에 앞에 도마 보이시죠? 자, 풋귤을 놓고 일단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아, 유튜브나, 아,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한번 잘라볼게요. 며칠만 해도 이렇게 노랗진 않았거든요. 노랗진 않았는데 잘 보이시죠? 네, 노랗진 않았는데 점점 노래지면서 조금씩 이제 맛이 좀 들어갑니다. 네. 자, 이거 산도가 어느 정도 될까요? 당산 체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거 아주 비싼, 이거 백만 원짜리입니다. 네, 당산 체크기까지 아, 준비를 좀 했고요. 자, 지금 당산 체크기에 영 도까지 지금 맞춘 상황인데, 산도도 할 수 있지만, 체크할 수 있지만, 산도 체크는 너무 어려워서 오늘은 그냥 당도만 한번 체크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도를 한번 체크해 볼까요? 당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즙이 많죠. 자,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자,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나올까요? 아마 칠, 팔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칠 점 삼 정도 나오네요. 정확하게 보이시나요? 칠 점 삼? 신맛이 지금 아주 강하다는 거죠. 칠 점 삼. 예, 칠 점 삼 정도. 칠 점 삼 정도 나오는데 요 정도는 이제 과일로 볼 수 없죠. <laughs> 네, 뭐 과일로 볼 수 없고, 그래도 한번 제가 입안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어, 먹어도 될 맛인지 죽진 않는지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홍성주님이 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 이 라이브 방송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십삼 명이 보고 계시는 것 같고요. 어, 잘 들리신다고 하네요. 우리 선생님이, 예, 투엔 선생님이, 어, 댓글 남겨주셨고요. 자, 열네 명이 보고 계신데 백 명이 될 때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얘를, 얘가 어느 정도 신맛인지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이건 뭐 의도치 않게 먹방인 것 같긴 한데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직은 과즙이 많은 건 아니고요. 그래도 레몬처럼 완전히 신맛은 아닙니다. 당도가 그래도 칠 점 삼 정도 나오기도 하고, 어, 요 정도는 뭐, 뭐 참을 수 있는 신맛인 것 같고요. 신맛 좋아하시는 분, 레몬 정도의 신맛을 기대하신 분은 조금 약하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실제 청을 담았을 때도, 어, 새콤달콤, 물론 이제 그 저기에 들어, 설탕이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달콤하겠죠. 근데 이제 새콤한 게, 어, 그 저기처럼 레몬처럼 달콤하진 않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 풋귤이라고 하는 게 효능이, 어, 이제 익은 과일보다는 그 항산화 물질이 두 배 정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 항산화 물질의 이름이 좀 길어가지고 제가 그 무슨 폴리로 시작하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두 가지의 어떤 그 성분이, 몸에 좋은 성분이 이 풋과일일 때도 좋다고 얘기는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더 좀 사람들이 찾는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물론 뭐 과일로 먹는 게 제일 맛있겠죠. 맛으로 따지려면 뭐 과일 따라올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특정하게 기능성으로 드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특유의 그 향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향 때문에 구매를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향은 레몬 따라올 수 있는 게 없죠. 어, 향은 그 레몬은 이파리에서도 향이 너무 좋거든요. 레몬 잎을 혹시나 레-, 레몬 농장에 가시면 레몬 농, 레몬 잎을 따가지고 그 향을 한번 비벼가지고 맡아보시면 향이 정말 진하고 좋습니다. 근데 이 풋귤 귤 같은 경우에는 향신료라기보다는 과일로 먹는 거기 때문에 향이 그렇게 진하지는 않아요. 근데 좀 특이한 게 약간 과피에 어, 벌레 같은 게 좀 먹었다든지, 어, 좀 깨끗하지 않고 더덩이병 같은 게 걸린 것들이 어찌 보면 좀 특이하게 그 특유의 이 향을 좀 맡아요. 어, 우리가 이제 유기농을 조금 선호한다라고 하는 건 이제 본인 농부는, 아, 누가 방금 뭐가 터졌는데 하트가 하나 터졌네요. 어, 하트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누가 하트를 하나, 오, 뭐야, 누가 오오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네, 아, 반갑습니다. 오, 인스타에서 대여섯 분이 반응을 하셨는데 스토어에서 처음으로 반응하셨어요. 거기다가 지금 오, 뭐야, 공심채 좋아하는데? 뭐야, 두 명이 댓글 남겼어요. 오, 대박. 반갑습니다. 근데 어떻게 들어오셨죠? 저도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반응을 하시니까, 네. 지금 스물네 명이 보고 있고 이렇게 하다 이렇게 한 시간 정도 하면 <laughs> 백 명 넘겠는데요. 네. 아, 너무 신기합니다. 네. 자, 신기한 건 좋은데 오늘 목표는 뭐 신기한 것도 좋지만 상품을 하나 구매해 주시면, 어, 진짜 좋겠다는 거. 네. 상품은 바로 이, 어, 지금 네이버 라이브 방송에서 바로 보시면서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리고 구매도 가능하시다. 네. 여러분 지금 여기 보고 얘기했어요. 지금 욕한 거 아닙니다. 자, 자, 그러면 이제 뭐 물론 그 우리가 제주도에 사는 사람으로서 어느 감귤이 제일 맛있냐라고 얘기하면 자기네 동네 감귤이 제일 맛있다고 얘기해요. 그리고 어느 마을의 자리가 제일 맛있냐라고 얘기하면 우리 동네 자리가 자리돔 물회가 제일 맛있다라고 얘기해요. 그거는 뭐 누구나 자기가 농사 짓는 거는 자기게 최고다라고 얘기하는 걸 전제로 하되 유기농으로 농사 짓는 분들의 얘기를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가서, 어, 맛도 물론 보기도 봤어요. 좀 다른 점이 있다면 풀이 자라고 있다. 그 다음에 어, 영상 잘 나왔네요. 잘 봤습니다. 카톡까지 왔네요. 어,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시는 건가요? 네. 그래서, 어, 이 귤 자체의 맛과 향도 있지만 그 풀에서 자라나는 또 그 풀에서 자라고 있는 벌레들이 또 이제 있기 때문에 또 그래서 그게 그 영향을 미쳐서 그런지 몰라도 귤의 맛이라고 하는 게 조금 다르더라고요. 물론 토양에서 오는 거긴 하겠죠. 뭐 햇볕에서 오는 것이기도 하겠고. 풋귤, 아, 반갑습니다. 예, 지금 세 분이 지금 하트를 세 개나 날려주셨고, 예. 그래서 이제 유기농 농사를 짓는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맛과 향이 좀 다르다. 저도 처음 먹어봤을 때 되게 복잡 미묘해요. 우리가 감귤을 얘기를 할 때 이 감귤의, 어, 당도 그리고 산도. 자, 얘가 말씀드렸잖아요. 얘가 백만 원짜리거든요. 얘가 백만 원인데 얘가 측정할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 당도하고 산도만 측정 가능하다는 거. 근데 과일이라고 하는 게 당도하고 산도로만 품질을 측정한다는 거는 너무 아쉽기는 해요. 어, 그럼 뭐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뭐 특유의 향이 있겠죠. 특유의 향. 레몬의 향이 빠지면 여러분 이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를 들자면. 그리고 어, 미, 이제 맛을 봤을 때의 뭐 어떤 식감이라든지 그런 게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측정할 수 있는 요소들이 다양한데 지금 당도하고 산도로만 측정하려고 하니까 너무 아쉽다. 근데 이 유기농 귤이라고 하는 거는 당도하고 산도로 측정할 수 없는 뭔가가 있다. 근데 뭔가에 대한 부분은 전문가들이 한번 좀 찾아주시면 좋겠다는 거. 네. 자, 이제 스토어를 통해서 라이브를 보고 계신 분이 스물여덟 명이나 있어요. 그리고 벨스 패밀리 블로그님이 또 들어오셔서 인스타도 들어오셨고, 그 다음에 공심채를 처음으로 들었다고요? 어떤 분이 댓글을 공심채 처음으로 들었다고 하셨는데 모닝글로리라고 어, 채소 이름이기도 하고 저희 회사 이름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요 풋귤 가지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더 뭐 말씀드리고 하자면 이 풋귤이라고 하는 게, 어, 어차피 당도로 먹는 거 아니고 향으로 먹고 또 맛, 맛으로 먹고, 어, 그리고 또 뭘로 먹을까요? 어떤, 어, 이 여름에 뭔가 먹을 수 있는 먹거리가 있다라고 하는 제철? 뭐 이런 것도 있겠죠.
그런 거를 일종의 이제 제대로 어, 소비자분이 아시고 어, 전달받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어영부영 설명하고 있는데 <laughs> 네. 아, 이거 지금 혼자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뭐 혼자서 방송하지는 않을 거예요. 타야자기님이 또, 아, 예, 반갑습니다. 짱을 눌러주셨고, 네, 짱을 눌러주셨고. 자. 그래서 이 풋귤이라고 하는 거 초창기에